그게 진. 야, 너무 덥지 않나?
이번 덥다 카더라 그래.
화채 좀 해먹자, 더우니까. 수박 화채 좀 해봐라.
네가 해라. 네가 먹고 싶으면 네가 해야지. 왜 나한테 그거 뭐 이야기하는데.
니도 먹고 싶다 아이가.
네가 말을 꺼냈잖아. <laughs> 근데 뭐 갑자기 하라는데. 먹고 싶은 사람이 하세요. 나는 뭐 만들어주면 먹지만 내가 만들어서 먹고 싶진 않아.
야, 서영민.
응?
그러면은 저거 하자.
안 할란다. 그냥 네가.
아, 나도 하기 싫다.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그러면 아니, 내기 해갖고 지는 사람이 화채 만들어주게 하자.
아, 네가 해라. 나도 안 할란다. 내기를 왜 하지 내가.
일단 잠깐만. 내가 네 선물 사오긴 했다. 진심. 대가리 커갖고 맞을란가 모르겠네.
좀 크게 나온 것 같긴 한데.
크다 해서 샀다. 크다 해서. 새거다. 새거! 내기 해가지고 화채 만들기. 오, 잘 어울리네.
그것보다 일단 사이즈가 맞아가지고. <laughs>
야, 니 진짜 머리 큰데 왜 이렇게 딱 맞네?
이거 괜찮나?
진짜 잘 어울린다.
오케이, 그러면 뭐 할 건데 게임이 있나?
그거 하면 되겠네. 수박 화채니까. 뭐 내가 어디서 봤는데 수박에 고무줄 낀 거 갖고 터지는 사람.
야, 근데 고무줄은 있나?
아, 창고에 있더라. 서영미, 이렇게 하자. 지는 사람이 만들고 치우는데 엉덩이 발로 한 대 줄까 하기까지.
때리는 거는 좀 생각해보자.
왜?
이거는 내가 질 수도 있는 게임이긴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자고 하는 건, 야. 네 대가리 크기에 맞는 모자 없다. 정신 차리라.
화채 만들고 치우기까지만.
빵댕이 한 대. 한번 나 때려보자.
발로 까는 거는 좀 그러니까.
손바닥.
오케이.
콜. 아싸, 오늘 털보 내한테 빵댕이 작살나는 날이지요. 나오나? 나오나! 자, 이거 먼저 터지는 사람이 화채 만들고 빵댕이 맞고 그리고 치우기까지.
방구 끼고 싶다, 잠깐만.
빵꾸 끼고 싶다고?
어.
빵 끼라 빨리.
꼈다. <laughs> 시작 전부터 죄송합니다.
야, 근데 이거 그래도 화채 만들면 둘이 먹기에 양이 많으니까 엄마 아빠 같이 먹자.
오케이.
엄마! 아빠!
일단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하자.
어.
그러니까 한 번에 거는 건데 한 개 이상은 무조건 걸고.
아, 오케이.
오케이. 터지는 사람이 끝나는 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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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쫄린다. 아, 쫄리던데, 이거.
수박 따발이 해놓고 많어.
엄마, 아빠.
와.
지금 영민이랑 내기 했거든, 화채 만들기.
어.
누구 편 할 거야?
나는 아들 해야 되겠다. 왜냐면 아들이 이길 것 같거든.
그 아빠 어쩔 수 없이 내 편이다, 일로 오나.
내가 영민편 하려고 했더니만은 지금 뭐가 아프다, 마.
둘 다 저감 나는 어찌
아, 됐다, 마. <laughs>
이겨라, 이겨라, 우리 털보 이겨라.
아빠 빨리, 아빠도 응원해라. 응원해라!
뭐 했다.
<laughs> 때리려다 이러면.
알았다. 아무튼 응원을 받아서. 누가 먼저 합시다? 와, 내 먼저다. 나 6개인가 5개다. 와, 쫄린다, 이거. 아이씨. 아, 수박에 물이, 와, 벌써 쫄리는데.
와, 이거.
터지는 이기는 기네.
자, 이럴 때마다 응원을 하세요, 자기 편들을.
이겨라, 이겨라, 털보 털보 이겨라. 쫄린다. 이거 무섭네.
엄마 조금 뒤로 가래.
오우씨. 와우.
였나?
도와줄게.
도와주자, 서로. 야, 안 되겠다. 아이씨. 아이씨.
근데 이게 윤서 윤서 터져라.
엄마.
아, 응원이 아니고 타자라며.
그렇지.
와.
놓지 마라, 나도 무섭다.
아, 무섭다.
<laughs> 놓지 마라, 나도 무섭다.
거의 금방은 안 터진다.
더 가야 된다, 참.
아씨. 아씨.
터져라.
아, 왜 자꾸 내 거 할 때 그러는데.
니 거다.
어, 내 거 5개.
적어도 니 거일 때는 먼저 놓지 마세요.
야, 내 등에 땀 났다.
나도 땀난다.
숟가락 못 대겠는데, 지금 내. 왜냐면 네 거 할 때도 내가 하고 내 거 할 때도 네가 하니까 지금 손이 마비가 돼. 이 누구를 위한 게임이, 아!
이거 아침에 똥 닦을 때 휴지 놓치는 거 있다, 이가.
모르는데, 나는.
모르나?
나는 똥을 안 싸봐가지고.
미친 지가.
근데 그건 뭔데? 나도 모르는데.
아니, 이 근육 많이 있으면 똥 닦다 이게 휴지 딱 놓치거든.
아.
그럼 손에 묻어. 그러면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꼭 냄새 맡는데, 이게. <laughs> 근데 이거 없는 거는 다 냄새 맡아본 거다.
그러면, 아빠, 많이 닦아봤는갑네. 좋아 죽네, 지금.
옛날에는 그래 안 하고 우리가 집으로 했다 그랬거든, 집으로.
아빠 너무 자세하게 이렇게.
예, 그 내일 맡아봐, 맡아보기는.
어머, 사실이네, 그러면.
손에 맡아. 아버지 화장실 한번 갔다 오셔도 돼요. <laughs> 예, 또 갔다 오세요.
지금
<laughs> 엄마, 허리 아프면 들어가 쉬고 있어라.
좀
좀만 쉬고 있어.
쉬고 있어라.
네.
아.
넓은 거 봤어.
많이 안 쫄록한데. 칼로 쪼갤까?
끝까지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해라.
고무줄을 뽑으면은 다 말이 다르지. 칼이 아니잖아.
나한테 그럼 엉덩이 맞고 그만하든지.
아, 닥치라.
네.
네. 니. <laughs>
잘하네? <laughs>
우리 나중에 안 돼. 우리 이삿짐 센터 하면 되겠다.
니랑은 안 할란다.
아, 미친놈 아이가, 진짜.
아버지 깻잎 다 나오셨어요? <laughs>
깻잎 냄새 많이 난다.
아이고, 야들아, 날쌔겠다.
엄마, 엄마 아빠 그, 심심하다. 모자, 엄마 영미가는 내가 사왔다. 아빠랑 써봐라. 아빠 밀리터리.
예쁘네.
선물이가.
이제 니.
인정해야 된다.
자기 어울린다.
오, 이게
옷을 어울리네.
죄송한데 너무 다른 세상 사람들 아니에요, 지금?
자기 나 어때요?
두 개는 놓죠.
괜찮아요?
와.
야, 이거는 지면 맞는 것보다 이게 패배감이 너무 쩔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와, 터진 줄 알았다. 아, 벌레, 씨.
네.
지고 하세요, 그러면.
아, 허리 아파서 한번 일어나야 되겠다, 내는. 아유, 허리.
너희 둘이 해라. 나는 깨시 보러 가. 이게 보러 갈라.
니.
지금 와서 그만두면 어떡했고.
이거는 끝까지 가야 된다. 이거는 내가 지더라도 끝까지 가야 된다.
와, 엄마,
니.
어?
40분째 이걸 하고 있는 아들, 딸을 보는 소감이 어때?
아이고, 무시래. 한마디로 무시래이다, 무시래. 내 같으면 엉덩이 한 대 맞고 말겠다.
엄마, 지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다. 옥이다, 이제는.
아, 이제 손가락에 감각이 없어졌어.
<laughs> 나도 감각.
<laughs> 나 이제 여기서, 오, 문제 잡혔다, 이거.
나 멍들었는데, 여기.
아이고, 야들아, 나는 지어봐서 이제 밥하러 갈란다.
배고프긴 하다, 엄마. <laughs>
<laughs>
나는 오른손이 너무 아프다, 근데.
나 왼손.
야, 자리 바꾸자.
아!
방금 내가 이거 내 거지.
내 여기가 지금 난 이손 별로 안 아프거든. 야, 자리 바꿔. <laughs>
아픈 거 똑같은데. <laughs> 니세요, 니. 아, 힘 없으니까 빨리.
아, 힘이 없는데 빵구소리 왜 이렇게 힘찬데?
야, 여기서 1시간 넘게 있었는데 빵꾸는 껴야 될 거야. <laughs> 니세요. 내세요.
야, 이거 인내심 테스트네.
저기요. 그쪽도 니, 내 해주세요. 내만 계속 내세요. 니세요. 니세요, 이제. <laughs> 니.
니.
니. 니 해라고!
아니.
<laughs>
아, 저 죄송해요. 넉이 나왔습니다, 지금.
니.
니요.
니. 우리 남매가 이렇게 화합이 좋았나? <laughs>
자기, 좀 먹어있어.
어? 돌아간다. 나는 안 돼.
아, 이제 여기 아프기 시작한다.
야, 고무줄 손가락 아플 걸 이런 이슈를 생각을 못했다. 근데 터지면 눈물 날 것 같다. 기뻐서. <laughs> 진짜. 이게 쓸데없는 짓을 우리는 왜 하고 있는 거야?
나 요 위에 공략하자. 위에가 지금 보이지, 여기. 제발, 제발.
제발 터져줘. 제발. 얼굴에 맞아도 좋으니까 제발 터지라 지금.
오.
왜? 오, 됐다, 됐다.
니다 빨리 해라. 오!
왜?
국물 흘렀다.
국물 흘렸다고?
국물 흐른다. 국물 흐른다. 국물 흐른다. 국물 흐른다. 약간 긴장감 돈다 이제.
아니, 난 해방감이 도는데 지금. 왜?
오, 짜게졌다, 짜게졌다.
짜게졌나? 짜게졌나? 짜게졌나?
자, 이거는 화채가 안 되니까 이건 이제 안 되는 거죠.
어, 짜게졌. 아니, 입이 이게 뻘겋게 펑 돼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게 진. 그게 진.
영민아, 우리가 말았던 고무줄의 양이란다. 야, 네가 하고 시간이 지나서 이게 터졌기 때문에 내 손에 고무줄 걸려있거든. 다음 내 차례여서. 네 수박이 또 입에 들어가네.
목마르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이건 구독자님들한테 못 물어보자.
영민아, 물어볼 수가 없는 게 지금 여기 구독자가 없기 때문에 못 물어봐서 네가 지는 거다. 엉덩이 대라.
맞는 거 오케이. 치우는 거 같이 치우자. 왜냐면 우리 전우회가 있다. <laughs>
어? 야, 손으로 먹는데 고무줄 쓴맛나.
아, 이게 쓴 게, 아, 잔디가 아니고 쓴맛. 아, 이게 고무줄, 잔디가 아니고 고무줄 쓴맛이구나. 아버지, 엄마.
엄마! 화채 몰아!
아니, 안 먹을래.
예? 야, 여름엔 이만한 게 없긴 하다.
맞다. 이제 엎드리시고 그만 처먹고 엎드리.
오케이.
자, 털보. 손으로. 아, 근데 손에 힘이 없어갖고 지금 고무줄 때문에. 진짜 잘 때렸다.
인간적으로 치우는 거 좀 도와줘.
아, 니 하긴 했다.
아, 이것만 치워도, 이것만 치워도. 그러면 요 뒤에 것만 좀 치워도.
알았다. 야, 전우애가 있으니까 도와주는 거다.
고맙다, 고맙다. 아, 이거 좀 치우고 가리.
알았다. 아빠 모자도 빨아야 되고 사이다도 해야. 아, 아, 진짜 너무. 아, 사장님! 아.